풀어주셨으면 좋겠는데 문제를 잘 읽어보시면 BD랑 CD가 같다라고 했어요. 이거 지금 이등변입니다. BD랑 CD. 그럼 볼 것도 없이 여기도 이등변이니까 알파지. 알파가 되겠고 코사인 제곱 알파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 탄젠트 베타를 구하여라 라고 했네요. 자, 뭐 해야겠습니까? 지금 변의 길이는 하나도 안 나왔죠. 변의 길이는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. 그리고 베타를 기준으로 지금 탄젠트 베타를 구할 수도 없겠지. 예, 그죠? 베타가 어떤 직각이 되는 삼각형을 만들어내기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뜬금없이 코사인 제곱 2알파가 주어졌는데 먼저 여기가 3분의 2파이라고 주어졌거든. 그럼 관계식이 하나가 이쪽 각, 이쪽 각 더했을 때 뭐 나와야 돼? 3분의 파이 나와야 되지. 전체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180도가 나와야 되니까 알파 플러스 이각, 그 다음에 이각을 더했을 때 자, 3분의 파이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. 그죠? 자, 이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죠? 그럼 제가 여기서 뭘 구할 수 있을 것 같냐면 코사인 2알파를 구할 수 있지 않을까? 이배각 공식에서 코사인 2알파는 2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1이지. 이건 당연히 외우셔야 되는 거고. 자, 그럼 코사인 2알파면 이게 코사인 제곱 알파니까 여기다 2 곱하면 7분의 7 플러스 루트 21이고요. 여기서 1 빼주면 7분의 루트 21이지. 예, 맞습니까? 자, 그럼 코사인 2알파가 7분의 루트 21이 나오려면 뭐 대충 뭐 이런 상태의 그림이 될 거예요. 여긴 얼마나 나와야 됩니까? 자, 49에서 21 빼면 28이고 2루트 7 나오겠지. 그럼 여기서 탄젠트 2알파 구할 수 있지 않니? 탄젠트 2알파가 이거분의 이거죠. 이거분의 이거. 자, 루트 3분의 2다 라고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탄젠트 2알파가 루트 3분의 2인데 탄젠트 2알파는 2알파가 3분의 파이 마이너스 베타이니까 탄젠트 함수의 덧셈 정리 1 플러스 탄젠트 3분의 파이 얼마? 루트 3. 그 다음에 탄젠트 베타 몰라. 그죠? 그 다음에 루트 3 이게 탄젠트 2알파 이거 나오면 되지 않겠어? 자, 뭐 이제 얘를 풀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대각선으로 곱하시면 3 마이너스 루트 3 탄젠트 베타 2랑 얘랑 곱하면 2 더하기 2 루트 3 탄젠트 베타 이거 일로 넘기면 3 루트 3 탄젠트 베타가 1. 자, 이렇게 나오겠죠. 그럼 54 루트 3을 여기다 곱하여라 라고 했으니까 루트 3은 약분될 테고 18 나오죠. 18. 됐습니까?